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Ready.
자, 안녕하세요. 네, 스윙을 봤는데, 아, 지금 본인이 어, 골프 스윙에 있어서 아, 제일 고민되는 게 어떤 부분이에요?
예. 어, 저는 이 뭔가 좀 버득버득한 느낌?
네.
이게 좀 고민이고 좀 부드럽게 치고 싶고 리듬을 좀 찾고 싶습니다, 저는.
구질이 좀 top ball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왼쪽으로 말리는 공이 좀 많이 안 나오나요?
예, 맞아요. 거의 필드에서는 공이 굴러가요.
아, 네. 자, 그러면, 아, 자, 백스윙 잠깐만 해볼게요. 예, 백스윙 top에서 멈춰보세요.
예,
자, 스톱. 잠깐만요. 왼팔이 이렇게 쫙 펴져 있죠, 지금.
예,
어우, 돌덩어리네, 돌덩어리. 예. 그리고 이 어깨가, 예?
예,
왼쪽 어깨가 지금 너무 쫙 처져 있죠?
예,
예. 이렇게 처지면, 어, 다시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렇게 공이 임팩이 될 때. 그리고, 어, 팔로우 스윙할 때, 요렇게 또 반대로 오른팔이 또 쫙 펴져요.
예,
예, 오른팔이 쫙 펴지면 이게 근육이 경직이 돼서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top ball이 많이 나오고, 우리가 탁구 이렇게 스매싱 하듯이, 예, 왼쪽으로 스핀이 많이 좀 걸릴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어드레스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자, 오른, 어제 영상 혹시 보셨어요?
예. 아, 예,
못 봤죠? 예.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가 있잖아, 그죠?
예,
그러면 당연히 요렇게 어깨와 팔이 손이 붙어 있으니까 오른손이 내려가면 오른쪽 살짝 내려간단 말이에요. 과도하게 내릴 필요는 없고, 예. 그리고 지금 이 간격이 너무 멀어요. 조금만, 예, 조금 앞으로 하고, 시선은, 예, 공 뒤꿈치 보고, 어떤 느낌으로 치냐면, 자, 백스윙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예, 요런 느낌. 왼팔을 쫙 펴지 말아요.
예,
자, 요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고 내려와서 임팩을 맞이한 후에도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으로 공을 쳐야 채가 잘 떨어지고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자, 다시 어드레스 해볼게요. 예. 자, 예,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놔보고, 자, 이 오른손으로 원을 한번 그려봐요.
예,
이렇게. 예. 이 골프가 회전 운동이고 원을 그리는 운동이잖아요.
예,
자, 이렇게, 자, 제가 이렇게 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원을 그리잖아, 그죠?
예,
어, 그럼 관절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죠?
예,
근데 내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폈다가 또 원을 그리고 또 원을 그릴 때 이렇게 폈다가 하면 원이 안 나와요. 예. 궤도 이탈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해야 공은 바닥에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가만히 있는데 자꾸 이렇게 왼팔 쫙 펴면 여기 힘이 들어가죠.
예.
예, 힘이 들어가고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꾸. 예? 내가 한 팔로 원을 그리면 요렇게 부드럽게 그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쫙 펴서는 원을 그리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요렇게, 요렇게. 예. 채가 잘 떨어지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멀면 안 돼요.
예.
예. 멀면 힘들어가고.
예.
그리고 우리가 회전, 어드레스를 하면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요런 정도의 각도가 나와야 돼요.
네.
근데 높았던 왼쪽 어깨가 회전을 해야 되는데 밑으로 다운이 되면 예, 예, 회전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아,
이게 다운이 되면 다시 일어나야 돼요.
예.
예, 일어나면서 top ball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예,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백스윙 때 왼팔 펴면 안 돼요.
예.
자, 백스윙 해볼게요. 자, 스톱. 자, 조금 이렇게 숙이지 말고 조금 요래. 좋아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목을 감아봐요. 예, 그렇죠. 요런 느낌.
네.
목 감고, 목 감고.
목 감고.
예. 그래서 백스윙 때 왼팔 펴고 팔로우 스윙 때 오른팔을 펴버리면 이 원의 모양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아, 그래서 좀 뻐득뻐득한 느낌이 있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이 탄도가 많이 높죠.
예.
이렇게 퍼올리니까.
예.
예. 우리가 탁구 스매싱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공이 스핀이, 예, 공 윗부분에 스핀을 주기 때문에, 예, 이 왼쪽으로 말린 공이 많이 나온 거예요.
알겠습니다.
한번 쳐볼까요? 예, 그런 느낌으로.
Ready. Ready.
좋아요. 지금 백스윙이 잘 됐는데, 예, 팔로우 스윙 때 자꾸 팔을 펴려 그래요.
네.
예.
아, 한 번에 안 되네요.
예.
<laughs>
자, 그렇죠. 그렇죠. 피니시를 빨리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Ready.
그렇죠. 예. 채가 좀 떨어졌죠, 이번에.
예.
예, 근데 뒷땅이 약간 났는데 또 이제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손이 낮게 낮게 다녀야 돼요.
예. 예.
예?
낮게 낮게.
예. 자, 봐봐. 우리가 이 클럽을 뭐가 잡고 있어요? 손이 잡고 있잖아요.
예.
손은 팔에 붙어 있고 팔은 어깨에 붙어 있어요. 또 어, 어깨는 내 몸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백스윙할 때 손이 높아지면, 예? 다 들린단 말이에요.
예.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척추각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자꾸 손이 높아버리면 다 들려버리고, 그리고 쫙 펴진 상태에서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어, 공을 임팩을 맞이한 후에 어, 손이 들어버리면, 예, 어떻게 돼요? 탄도만 높아지고, 예?
예.
거리도 안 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꾸 이렇게, 근데 또 피니시를 하려 그러면 이래 버리면 공은 왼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요렇게 백스윙이 가면, 예, 바로 요렇게 넘어간다. 피니시로 하나, 둘, 요렇게 넘어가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 이 부분에서 공이 임팩 이후에 자꾸 오른팔로 뭘 하려 그래요.
예. 예.
오른팔이 할 일은, 오른팔이 할 일은 공을 때리고 난 다음에 목을 감는 거예요.
예. 올라.
이걸 자꾸 이렇게, 예, 유튜브하고 많이 보구나. <laughs> 우리도, 우리도 유튜브 찍지만 유튜브 티비 많이 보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아마추어들이 가장 속는 게 뭐냐면, 가장 속는 게 뭐냐면 딱 이 모습, 예?
예. 예.
예?
예.
타이거 우즈, 맥킬로이의 이 모습, 이 왼팔, 왼팔 보이죠?
예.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 모습. 자, 우리가 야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오른팔은 펴지는 구간을 지나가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일부러 펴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아.
본능적으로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예?
예.
자, 봐봐. 아, 그렇죠. 이렇게 피니시는 안 할 거잖아.
예.
그럼 이렇게 돌리다 보면, 자, 펴지는 구간이 나와요. 근데 내가 일부러 더 펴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다 요렇게. 예. 헤드가 빨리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빨리.
예, 헤드가 빨리 지나가야 돼요. 몸 쓸 필요 없고, 예. 오른팔이 할 일은 빨리 목을 감는 거예요. 예, 회전과 함께.
Ready.
저 그래도 아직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 예.
백이 올라가네요.
자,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 느낌으로. 예. 좀 부드러워졌네.
예.
예.
아, 좀
자, 이건 몇 번이에요?
팔 번.
예. 팔 번이 백오십 미터 간다고 한타 더 줍니까?
네.
그리고 백 미터 간다고 한타 뭐 벌타를 더 먹습니까? 아이언은 거리를 내는 도구가 아니라 핀에 홀컵에 가장 가까이 붙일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
Ready.
자, 조금 빠르게 빨리 목을 감아줘요. 예, 몸 들리지 말고 하나, 둘. 예. 지금도 봐봐. 자꾸 오른팔이 자꾸 이렇게 떠미니까 몸이 자꾸 들린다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렇죠. 봐봐요. 때리고 바로 목 감아요. 바로. 그렇지, 그렇지.
Ready.
예. 오케이. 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Ready.
자, 바로 목 감기. 하나. 예. 오케이. 아까보단 처음보단 낫네. 예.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예.
아, 이 내가 가리고 있었네. <laughs> 자, 오른팔.
Ready.
자꾸 봐봐요. 이거 자 봐봐. 오른, 자, 자, 잡아봐요. 자, 오른팔 자꾸 이렇게 미니까 릴리스 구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자꾸 탄도가 뜨는 거예요.
어.
예, 오른팔을 빨리 이렇게 목을 감아야 이렇게 열렸던 채가 스퀘어를 맞이하고 이렇게 닫아주는 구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 팔 번에 맞는 각, 이게 발사각이 나오는데 자꾸 이게 오른팔을 밀어버리니까, 예?
예. 예.
스피드도 안 나고 탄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예.
Ready.
그렇죠. 오른팔 힘 빼세요. 예, 빨리 바로 못 감아요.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예, 지금 느낌 어때요?
<laughs> 엄청 천천히 친 것 같아요.
예? 아니, 혹시 사람 어떻게 때려봤어요?
예. 아, <laughs>
예? 딱 이렇게 보, 자, 봐봐. 우리가 보, 이 사람 주사대기를 때린다고 할 때 이렇게 때려요?
예. 예. 아니죠.
자, 우리 축구, 축구 해봤죠?
예.
예?
예.
축구, 축구 이렇게 차요?
아니죠.
그거 어떻게 차요?
이렇게.
그렇지.
예.
태권도 해봤죠? 아, 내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데, 자, 이렇게 해요, 발차기를?
아니죠.
예? 이렇게 하잖아. 아, <laughs> 예. 그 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본능적으로, 자, 인위적으로 자꾸 채를 떨어뜨려라, 떨어뜨려라.
예.
떨어뜨리게 되면, 자, 이 원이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이 원 속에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이 공을, 이 점을 내가 찍을 수가 있나요? 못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예? 올바른 원을 그리다 보면 이 점 구간을 지나갑니다.
네.
근데 내가 일부러 자꾸 맞추려 그러면 뒷땅 타폴이 난다고요. 방금 느낌 좋았죠?
네.
예, 그래서, 어, 연습 방법은 이게 레슨을 하루 받는다고 해서 뭐 오늘 뭐 바로 나아지고 그런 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느낌을 알았잖아, 그죠?
네.
집에 가시면 또 아니면 연습장에 가면 연습 방법을 못 감고, 못 감고.
예.
자, 우리가 공을 뭘로 때려요? 헤드로 때려야 되잖아.
네.
그러면 백스윙하면 뭐가 선행이 돼요? 헤드가 선행이 되잖아요.
헤드가 선행.
예, top에 가서, 예, 임팩 이후에 뭐가 선행돼요?
헤드.
헤드가 선행되잖아요.
네.
근데 자꾸 이래버리면 헤드가 늦다고. 이러면 요 원리, 예, 요 원리. 자, 백스윙에도 못 감고, 자, 팔꿈치 구부러지죠?
네.
못 감고. 자, 왼팔, 오른팔 펴면 골프는 폭망합니다. 꼭 밤새도록 집에 가서 요 느낌을 갖고, 예, 요 느낌을 갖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예, 아마 하이볼이라든지 또 저 topping이라든지 또 아니면 왼쪽으로 말리는 공은 아마 잘 고쳐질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에 가서 연습하시고 오늘 한 번만 더 한번 쳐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 느낌으로. 자, 왼쪽 너무 다운되지 말고 빵, 퉁. 그렇죠. 예, 더 빨리 감아도 돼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아, 네. 지금 몸이 급했죠?
예.
자, 한 번만 더.
예.
네. 자, 공을 팔로 치는 거예요. 팔로.
예.
네, 몸을 쓰시면 안 돼요. 자, 팔 아까 그 느낌으로. 자, 어, 목 감고, 목 감고. 네. 네, 좀 부드러워졌어요.
오.
아무튼 그러면 자, 우리가 아, 연습을 하시고 일주일 뒤에 예, 제가 다시 점검을 할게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